살그머니 돼, 살그머니. 한 바퀴 돌아서. 조금만 더 앞으로 가, 조금 앞으로, 조금만 더 가. 조금만 더 가, 조금만. 됐어, 됐어. 잠깐만 세우면 되잖아. 잠깐만 세워요, 고객님. 잠깐만. 어때요?
많이 나았어.
얼마큼 나아진 것 같아, 느낌? 그래도 함역 돌았잖아요. 그죠? 다르죠? 예, 됐어, 그러면. 감사하고. 예. 더 꽂는 게 맞다는 얘기야, 그지? 몰라서 하는 거 아니야. 후카 신발이 어때요? 후카 신발.
빨라졌지.
편해졌다고? 감각은, 악셀 감각은?
안 시원해.
연해졌다고? 훌륭하잖아. 이걸 믿어야 내가 안 믿자, 사람들이. 감사해요, 고객님. 여기까지만 마무리 집시다. 예, 예. 됐어, 됐어. 예. 추가 장착 차량. 그래도 얼마만큼 편한 것 같아요?
네?
얼마만큼 편한 것 같아? 얼굴 안 나게 할 때니까.
짐을 잡아야지.
아, 지금 차는데 지금 그래도 빈차라도.
아, 지금 나가, 바로 나가.
잘 나가요? 아, 됐잖아. 추가 장착한 거야, 고객님, 그지?
네?
예, 추가 장착한 거라고. 정보로 또 써야 되니까. 괜찮다? 아이씨, 저 차 이제 빼네.